이천십구 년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등재된 도산서원이 창건 사백오십 주년을 맞았습니다. 도산서원은 조선시대 서원 창건 운동을 주도한 퇴계 이황이 주향된 서원으로 영남의 수문 서원으로서 한국 서원의 전통을 대표해 왔습니다. 이번 사백오십 주년은 지난 역사를 돌아보고 앞으로의 사백오십 년을 준비하는 뜻깊은 시간으로 마련됐습니다. 한국국학진흥원과 도산서원, 한국서학학회가 공동 주최하는 이번 학술대회는 오는 구월 십구일과 이십일 이틀간 한국국학진흥원에서 열립니다. 학술대회는 한국의 서원, 도산서원이 길을 열다라는 주제로 퇴계 이황의 시대인식과 서원교육, 창건운동의 의미, 도산서당에서 서원으로의 전개 과정, 출판활동과 지식 네트워크 형성, 나아가 서원의 사회활동과 현대적 활용 방안을 폭넓게 다룹니다.
작년쯤인가 도산서원 원장을 맡고 계신 김병일 장관님께서 저에게 내년쯤이면 도산서원 창건 사백오십 주년 정도가 될 것이다. 이게 굉장히 의미가 있는데 한번 생각을 해보라, 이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분께서 늘 상세한 설명을 안 하시고 이렇게 교시만 주시는데 장관님께서 무슨 의미인가 제가 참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도산서원 건물이 오래되었다 이 뜻도 아니실 것이고, 당신께서 공직을 그만두고 오로지 여기 오셔가지고 퇴계 선생 현창을 하고 국민들한테 알리고 퇴계 귀향길이라는 행사까지도 직접 수년간 진행을 하시면서 도산서원 창건 사백오십 주년의 이 의미를 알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이 행사의 의미가 무엇인가를 곰곰이 생각하고 그 다음에 경상북도와 안동시를 설득을 했습니다. 정말 우리에게 중요하고 이 순간 이 시에도 이 시간에도 우리에게 가르침을 주는 분이 바로 퇴계 선생이다. 그것이 바로 우리 영남 이 자리에 있다. 그래서 도지사님과 시장님 그리고 우리 의원님들이 다 공감을 하시고 도와주셔가지고 오늘 이 행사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아무쪼록 이 자리에 오늘 행사가 한 번의 행사로 그치지 않고 다시 우리 퇴계 선생이 저희들과 함께 있으면서 우리의 나아갈 길을 가르쳐 주시고 지도해 주시고 또 전 국민에게 어떻게 살아야 되고 어떻게 하는 것이 나라가 나라답게 만드는 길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여전히 퇴계 선생께서 우리 앞에 계신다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같이 생각해 주시면서 이번 사백오십 주년 행사를 뜻을 같이 공감을 했으면 합니다. 여러분께서 그, 그동안에 많이 성원해 주신 덕분에 저희들이 이까지 행사를 가지게 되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곳에서 퇴계 선생의 정신을 제가 공부하면서 이것을 세상과 함께 공유하려고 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아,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어떤 이벤트 때 오백 주년이라든지 사백오십 주년이라든지 이런 이벤트 때 에, 퇴계 선생에 대해서 좀 더 주목하게 할 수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서 어, 제가 지난해서부터 요 사백오십 주년 행사를 위해서 우리가 그 당시에 도산서원의 위상이 어떠했는지 하는 것도 다시 한번 되새겨서 의미를 한번 생각해보고, 그건 자연히 그 당시에 퇴계 선생이 어떤 삶을 사셨기 때문에 이런 일이 있었던가 하는 걸 생각하는 것이 의미가 될 것이고, 또 하나는 바로 아, 아까 정교수 원장님께서도 우르르 봐진다고 말씀을 하셨다시피 그 당시에 퇴계 선생의 삶과 <clears throat> 정신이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한번 더욱더 조명해보는 그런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어, 다가오는 시월, 시월 삼십일일, 십일일입니다. 경주에서 에이펙 아시아태평양 경제협력체 정상회의가 열립니다. 이 정상회의는 단순한 외교 행사가 아니고 우리의 문화와 역량을 국제에 사는 좋은 기회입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 지역경제 또 관광산업에도 활력을 불어넣고 특히 전통을 기반으로 하는 미래를 여는 확실한 전환점으로 만들어가겠습니다. 오늘 이 고유제와 기념행사는 우리 과거를 기리고 또 현재를 다지며 미래를 향한 단단한 의지를 다지는 시작입니다. 퇴계 성신의 정신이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그리고 우리의 미래 후손에게도 이어져서 우리 지역의 위기를 기회와 도약으로 바꾸는 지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 저희 안동은 에, 한국 정신문화의 수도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아마도 어, 우리 안동이 이렇게 한국 정신문화의 수도로 불리는 부분은 퇴계 선생의 정신이 살아 숨쉬는 도산서원이 아마 저희 안동에 위치해 있어서 불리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오늘 도산서원을 방문하니 지난 삼월 저희 안동시의 대형 산불이 생각이 납니다. 어, 저희 도산서원이 산불로 인해서 소실이 될까봐 어, 많은 걱정을 하고 어, 했는 부분이 에, 많이 생각이 납니다. 다행히 우리 퇴계 선생의 정신이 살아계셔서 아마 어, 도산서원이 잘 보존되고 있지, 에, 보-, 보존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첫날에는 정순우 한국중앙연구원 명예교수가 도산서원 창건 사백오십 주년의 역사적 의미를 주제로 기조 강연에 나서고, 둘째 날에는 전문가들이 참여하는 라운드 테이블에서 서원의 현대적 가치와 미래 활용에 대한 논의가 이어집니다.
어, 처음 작가님한테 대본을 받고 이제 작가님과 회의를 하면서 작가님도 이제 많은 자료도 많이 보시고 또 인터뷰도 하고 해서 준비하셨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퇴계 선생님을 기리는 선조 임금의 그런 마음과 그리고 또 후대들이 서-, 퇴계 선생님을 기리는 마음을 조금 생각하면서 어, 잡았고, 그다음에 대본에도 보시면은, 어, 도산서원 각 글자마다 뜻하는 바를 어, 되게 선조 임금이 얘기를 하시는데 그런 부분들을 배우들하고 많이 얘기를 하면서 저희가 연기적인 느낌을 어떻게 가져가야 될지 그런 부분들을 배우들하고 많이 논의를 하면서 전체적인 느낌을 예, 잡았습니다. 처음 대본을 받아봤었을 땐 저도 조금 어렵고 했는데 이게 자꾸 읽으면서 그 뜻을 되새겨 보니까 정말 좋은 말들이 <laughs> 많아가지고, 그래서 저희도 저희가 일단 숙지가 됐고 이 말들을 관객들에게 조금 더 쉽게 풀어내고자 해서 연기적으로 그런 부분들을 좀 많이 고민을 했었습니다. 어, 지금 저희가 준비한 게 약 이십 분 정도 분량인데, 음, 저도 지역에서 극단을 운영을 하면서 예를 들어서 뭐 도산서원의 주말마다 어, 몇 시에 정확한 시간에 이런 상황극이 이루어진다면은 그 시간에 맞춰서 관광객들도 공연을 보고 그 다음에 관광지를 둘러보고 이렇게 됐으면 하는 소망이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지역에도 이제 많은 일자리 창출도 생길 수도 있을 것 같고, 어, 좋은 네, 기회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번 학술대회는 시민과 대학생이 함께 참여해 전통 문화와 학문 연구가 대중과 만나는 열린 장으로 꾸며집니다. 자료집도 발간돼 향후 연구와 교육의 자산으로 활용될 예정입니다. 정종섭 한국국학진흥원장은 개회사에서 도산서원은 퇴계 선생의 도학 정신과 유교적 공동체 이상을 실현한 상징적 공간이라며 이번 학술대회가 과거를 성찰하고 미래를 열어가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강조했습니다. 국제아이저널 임가영입니다.